전함선 공격 준비. 사령관 동무, 긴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한국이 미국을 도와 소비드트 연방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한국 군 전단은 블라디보스토부 근에 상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한 적이므로 조심하셔야 할것 같습니다. 사령관 동무, 서기장께서 급히 찾으십니다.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아 동무. 지금 유리 동무에게 한국군을 겁낼 필요는 없다고 안심시키고 있던 중이요 서기장께서 <laughs> 한국의 위협을 너무 과소평가하시는 것 같습니다 글쎄... 흠. 알겠나 한국군의 위협을 제거하려면 뉴욕에서 능력을 입증한 사령관을 직접 투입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블라디미르 장군을 불러야 하지 않을까? 원하신다면요, 석기장 동무 아우. 아우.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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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디미르는 영웅이야 휴식도 좀 필요하지 아하. 한국군은 동무에 맡기겠소 힘든 적을 맞아 동무 능력을 증명하기 바라오 준비됐습니다 동 가자! 지시 대기 가자! 가 함정 준비 완료. 자가군가대가 도착할 가까지 남은 추정 시 가자! 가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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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이 팔립니다. 继续待命。 위협하고 있습니고사퍼를배치하십시오 적의 공중 유닛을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 버릴 것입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훈련 중. 아군 피지가 공격합니다. 건설. 수리 중. 아군 피지가 공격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트리중 구조물 천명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건설 중 건설 완료 명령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이동합니다. 보경 보고합니다. 명령 대기 중 연방을 위해 명령 대기 중 건설 완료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건설 완료 대체할수 없습니다 전력 부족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입니다 명령 통고입니다 수리 중, 건설 완료, 주요 건물 선택, 훈련 중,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시작, 대기, 취소, 명령 대기 중, 유닛 생산 완료, 현지 확지 지정, 건설 완료, 구조물 정령, 건설. 있다. 건사 완료. 명의 군사의 군사의 군사 군사의 군 군사의 군 명령, 명령 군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중. 보병 명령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주요 건물 선택. 새 집합지 지정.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입니다. 새로운 건설 옵션. 무 동무 및해서 한 Harriet Lост 그럼에도 생각하시네요. 까정하면 니다군습니다모든리다

전기가 필요하십니다. 전기가 필요하십니다. 세시밭지 진짜. 유닛 레보. 공격 공격 아군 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중 대기 수리중. 테슬라 도우. 유 생산 중단. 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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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요 건물 Commander, you need some help. I've been busy. I've been busy. I've been busy. I've been b

완료. 건설 o 니다 건설 완료. 건설 o 니다 유닛 확인. 명령 대기 중. t e d c o n s o

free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통신이 들어옵니다. 사령관 동무, 지금 막 아군이 새로 개발한 대장간 무기에 대한 브리핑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테러 드론이라는 애칭으로 불립니다. 마음에 드십니까, 사령관 동무? 이 장난감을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 페지 퍽지 지정. 명령 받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리버팅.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시작. 아지가공격당 유닛 습니다 동파. 아군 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건물이 파니다건설 건설 완료. 유닛 d o 비 t be a w a UNI 先生，加油！